오직 우리가 경배할 대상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3장, 요한일서 3장 13절, 요한일서 3장 13절의 말씀부터 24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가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것임을 아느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사랑하면 주를 알고 진리를 알고 생명을 안다. 그런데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만이 아는 것이다.
미워하는 것은, 그런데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지만 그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러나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어둠 가운데 있는, 사망 가운데 있는 그 모든 것을 생명으로 옮겨놓을 수 있는 힘이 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내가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 미워하면 그건 살인한 것과 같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형제를 진실로 사랑하면, 그래서 여기서 사랑은 세상적인 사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랑, 아니 예수님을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사랑, 예수님을 성령으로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사랑이다. 그 사랑은, 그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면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너희가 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우리가 살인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지. 그런데 살인하는 것의 또 다른 살인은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얼마나 엄중한 말씀이고 무서운 말씀인지 알지 못합니다. 미워하면 살인이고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없다. 천국 없다. 지옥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엄청난 엄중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영생이 그 속에 너희가 너희 속에 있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랑이 어디 있냐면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죄사함입니다. 죄사함의 반드시 전제 조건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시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이로써, 오늘 제목을 잡아본다면 이로써, 이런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이로써 사랑을 알고, 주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그것을 깨닫고 이로써 내가 사랑이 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랑을 하지 못합니다. 수많은 사랑들이 있고 모든 영화, 모든 연속극, 이런 모든 것들에 사랑이 주제가 안 된 주제가 없습니다. 첫 번째 주제 아니면 두 번째 주제로 반드시 사랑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사랑할 수 없다. 단정 짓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러니까 십자가를 경험하지 않고 십자가를 체험하지 않는 사람은 사랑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또 말씀합니다. 너희가 먼저 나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그 사랑은 십자가다. 근데 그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사랑을 안다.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서로 사랑합시다 라고 해도, 서로 평화합시다 라고 해도 거기에는 평화도 사랑도 없다. 오히려 그들은 사랑하고 자기를 더 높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사랑함으로 버리십시오. 모두를 향해서 다 우리가 매번 죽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해 라고 했을 때 목숨을 버리고 사랑하는 것, 주저하고 그거 안 하면 좋겠는데, 어떤 성도가 그 일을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좋겠는데, 이게 아니라 마땅히 그냥 당연히 죽어도 하는 것이 그게 복이다. 그게 축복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사랑했으니 너희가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버렸으니 너희도 서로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마땅하다라는 것은 조금도 다른 길에 선택하고 뭐 그런 것 없이 당연히 그것이 가장 축복된 것이고 마땅한 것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자신 있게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고, 우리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것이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이제 그리고 나서 그 사랑이 어떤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되느냐. 그리고 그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17절 보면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청지기적으로, 하나님의 청지기적인 분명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 일터에 우리의 삶을, 마음을, 생각을 당연히 물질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랑한다고 하면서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리고 나서 19절에 이로써, 아까 이로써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으로 우리를 사랑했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서 이로써 우리가 사랑을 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19절에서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진리에 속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사랑, 서로 사랑이라는 계명을 지켜나가는데 형제의 궁핍함을 보면서 나의 것을 내놓지 아니하면 그거 아니다. 그런데 그것을 행하는 너희를 바라보니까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로써, 행함으로써, 믿음이 살아있는, 그래서 행함이 있는 계명을, 사랑이라는 계명, 그 계명을 지키는데 행함이 있는 사랑, 이 사랑이 있는 것을 보면서 너희가 진리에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다라는 것과 같습니다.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켜라. 그리고 내 말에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율법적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요한복음 속에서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제자가 되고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거기서도 선명하게 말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런데 그 전에 나타나는 표현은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내 말에 거한다는 게 뭡니까? 행함 있는 신앙이라는 겁니다. 행함 있는 신앙일 때 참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늘 우리에게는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가난한 자를 믿음으로서 사랑으로서 섬기는 그 계명을 온전히 지켰느냐, 그로써 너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진리 속에서 우리는 담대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는 것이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그래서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담대히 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굳게 붙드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담대하게 구해집니다. 담대하게 구해진다는 것은 믿음으로 구해진다는 거죠. 구하는데 찝찝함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 말씀을 다 무시하고 하나님께 손 들면 찝찝함이 남겨져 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무리 내가 행해도 보혈이 없으면 의롭지 못하니까 보혈로서 죄 사함을 받았다. 그러면 담대함이 생기고요. 그런데 죄 사함을 받았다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데 늘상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살아가면 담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데도 찝찝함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믿음으로 행하고 가난한 자를 섬기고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했을 때 담대하게 구할 수 있고 거기에는 반드시 그 담대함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의 믿음이 선명하니까 구하니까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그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사랑이고 살아있는 계명입니다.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니라. 그의 계명은 이것인 곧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나니. 그래서 이 계명, 이 진리 안에 선다는 것은 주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말씀, 계명의 말씀, 이 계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래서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 이웃 영혼을 사랑하는데 헛되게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때 진리에 쓴 것을 알고 진리에 쓴 사람이 무엇이냐면은 놀라운 영적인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함을 가진다는 것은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 영적인 모든 것들을 하는 마음을 주셨는데 진리 안에 서지 못하면 못하는 거죠. 껄끄러운 거죠. 근데 진리 안에 서면은 담대하게 그 일들을 행하여 영혼이 축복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로써 16절에 이로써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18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로써 라는 주제로 묵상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약속이 넘쳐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로써 우리가 사랑을 합니다. 사랑을 아는 자로 행하고 그 속에 진리가 내 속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그 진리는 나를 자유하게 해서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에 제한 없이 할 수 있게, 내 영혼에 축복된 일을 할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역사가 주님의 이 땅에 오시는 성육신의 성탄으로부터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가 믿고 이미 이루셨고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굳게 붙들고 온전한 사랑을 이루고 온전한 진리 가운데 영적 자유함을 가지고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